Hey guys, it's Jay from London and this is Chelsea Scents. 제가 Valentine's Day 선물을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나이대는 삼십 대입니다. 그래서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중반으로 넘어오시면 톰 포드랑 그 Maison Francis Kurkdjian이 더 가격대가 맞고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나이대는 더 유니크함을 찾고 우아한 느낌, 고급스러운 느낌을 추구하는 나이대이죠. 그래서 귀여운 것보다는 더 섹시함을 찾을 나이대인 것 같습니다. Now let's get scented! 처음 추천드릴, 추천드릴 향수는 톰 포드의 Oud Wood라는 향수입니다. 남성들이 많이 찾고 원하는 톰 포드의 섹시한 수트 느낌을 표현하는 향수인데, 남성 향수인데도 불구하고 여성분들이 많이 사용하셔서 저는 좀 놀랐는데 정말 매력, 매력적이고 성공한 남자의 섹시함을 주는 향수예요. 그래서 woody하고 smoky하면서 부드러운 달달함도 있는 더도 말도 필요 없는 개인적으로 섹시함의 대표 향수라고 생각하는 Oud Wood, 제임스 본드가 떠올리는 그런 향수입니다. 그래서 다니엘 크레이그보다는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피어스 브로스넌이라는 제임스 본드 느낌이 나고 한국 연예인으로 따지면 김우빈 님이 떠오릅니다. 그래서 두 번째 향수, 다음은 Baccarat Rouge five forty Extrait입니다. 이디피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Extrait가 더 강하고 좋은 것 같아요. 강한 projection과 더 좋은 지속력을 갖고 있어서 굉장히 좋아하는 향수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강하고 달달하고 좀 spicy하면서 bitter한 그런 부드러운 조화를 가지고 있고, 그 재스민 꽃향과 달달함을 woody한 노트와 머스크로 너무 잘 받쳐주는 그런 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병처럼 고급진 느낌을 내는 그런 향수입니다. 그래서 우아한 여성분이 어울릴 것 같아요. 이영애 님이 바로 떠오르는데 약간 바카라 루즈는 보통 여성을 위한 향수인데 저는 이것 또한 유니섹스한 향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향수는 Creed Green Irish Tweed라는 향수입니다. 그래서 이 향수는 green하면서 citrus하고 굉장히 fresh해요. 뒤에는 woody하면서 amber 향이 나고 너무 classy하고 굉장히 잘 만들어진 남성적인 깨끗한 그런 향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고급스럽고 귀티나는 느낌이 들어요. 뭔가 그 이미지로 따지면 그 피키 블라인더스의 그 넷플릭스 시리즈가 있는데 그 킬리안 머피라는 분이 떠오릅니다. 그래서 green 향을 좋아하신다면 이 향수를 강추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 나이대별로 그 Valentine's Day 선물로 하기 좋은 향수들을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그래서 십 대를 위한 그 추천 영상도 있고 이십 대를 위한 그 향수, Valentine's Day 향수 선물로 하기 좋은 향수 그 영상도 있는데 만약에 궁금하시다면 그 십 대도 한번 보시고 이십 대도 한번 보시고 그 좋은 Valentine's Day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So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Make sure you like and subscribe. This was Jay from London and this was Chelsea Scents. Thank you so much.